응?
지금 예, 유튜브? 예.
유튜브에 동영상이야.
아, 유튜브예요, 유튜브.
유, 유튜브 응.
아, 이거 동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는 거죠.
유튜브 올리려고?
예.
유튜브 올려?
어, 좋죠.
응?
좋아요.
어, 다리 네모진 게 이게 안, 안 이쁜 게 아니야.
네.
요새 젊은 애들은 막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, 그지?
예.
이야, 이쁘네.
음.
사진하고 또 다르다잉.
음. 잘 만들어.
봐봐.
예.
이십 밀리미터 하면 안 되잖아. 감사해요. 좀 빠져봐요. 아, 멋있다. 어?
화이트 오크가 좋아요.
아,
음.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나무가 화이트 오크.
감탄스럽지 않아요?
어, 아우, 나무가 좋죠.
저거하고 잘 어울린다.
아, 제가 만든 거 이거? 예. 이거 갖고 가야 되는데 이것도.
아, 그, 갖고 가면 안 된다며.
예. 갖다 놓을 데가 지금 없어서.
이게, 이, 이, 이거 있어서 더 멋있는 거예요.
예.
맞죠?
아, 꼬짐촉. 예, 예.
네?
음, 꼬짐촉.
꼬짐?
예.
꼬짐 쏙?
꼬짐촉이라고 하죠.
촉촉 맞아.
꼬짐촉. 예, 예.
꼬짐 촉. 원래 소리가 더 이쁜 거예요.
요새는 사람들이 이걸 우리, 우리, 우리는 table saw로 이렇게 세웠잖아요. 아, 태워서 했잖아요.
예. 예.
근데 요새는 그 plunge saw로 이렇게 사선 잡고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하더라고요. 빨리빨리.
알아. 여, 여, 지금 만들었고.
어.
응? 요, 여기가 근데 왜 좀 하얗지?
일단 나무가 좋아서 그런 거. 어디요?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여기가 왜 하얗지? 야, 안 칠해졌네? 오일? 아이, 지금 그런 것 같아. 여기, 여기 봐봐.
음.
그 부분. 아니, 아니, 저기서 일, 일어나서 봐봐.
그러네.
멋있어요.
어.
깔끔하잖아, 그 안에도.
아, 예, 예.
예? 그죠? 기성품 이렇게 안 돼 있어요.
음.